오늘은 사촌 형님을 모시고 전동차를 한번 구매해 보려고 같이 모시고 춘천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모츠라는 회사고요. 모츠라는 회사의 춘천 강원도 대리점이에요. 여기 보시면 지금 사촌 형님이 이걸 구매하시려는 거는 이 제품인데 전기 전동차입니다. 뒤에 적재함도 넓어서 꽤 많이 실을 수 있고, 바퀴도 보시면은 좀 튼튼하게 돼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옆에 뭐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뭐 요거 지금 요 제품들은 휘발유 엔진으로 쓸 수 있는 제품들이고요. 요거는 전동차인데 골프장 카트 같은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 농업용으로도 쓸만하긴 한데 속도가 좀 안 나온답니다. 이게 속도가 한 20km, 25km 정도랍니다. 이게 속도가 한 40km, 50km 정도만 나온다 그러면 농업용으로도 어느 정도 쓸만하겠습니다. 적재함도 꽤 넓고요. 그래서 농업용으로도 충분히 쓸만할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속도가 너무 한 20km 밖에 안 나온다 그러네요. 저기 앞에 보면 전동 오토바이가 좀 있고요. 몇 가지 모델이. 그리고 요거는 바퀴 4개짜리 어르신들이 타고 다니는 제품인데 이런 것도 마음에 듭니다. 예, 저희 어머니가 연세가 많으셔서, 저희 어머니가 거동이 불편하셔서 저희 어머니도 이런 제품 같은 거를 하나를 해드릴까 한번 그래서 한번 상담 받아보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사촌 형님이 이제 하시는 이 제품을 지금 계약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전동차 한번 둘러보러 왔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